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 예배 드리기 전 규칙 두 가지 기억하지요? 첫 번째, 까치머리 안 돼요. 눈곱 안 돼요. 우리 친구들 세수하고요, 양치질하고요, 머리도 감고요. 단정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요. 두 번째, 잠옷 안 돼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데 입던 옷, 자다가 입던 옷으로 예배 드리면 안 돼요. 우리 친구들 예쁘고 멋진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요. 알겠죠? 자, 이제 찬양할 텐데요. 첫 번째는 작은 제자, 두 번째는 나의 바른 춤을 추며 우리 율동도 열심히 찬양도 열심히 해봐요. 자, 이제 찬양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찬양 속으로 쏙쏙쏙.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이 있고 우아하게 작은 입술 열 때마다 주의 향기 품어내고 작은 걸음 뛸 때마다 주의 모습 보여주리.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이 있고 우아하게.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이 있고 우아하게 작은 입술 열 때마다 주의 향기 품어내고 작은 걸음 뛸 때마다 주의 모습 보여주리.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이 있고 우아하게. 아멘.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사랑해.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사랑해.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어떤 말씀이 나를 기다리고 있는지 기대가 되나요? 지난주에 아기 모세 등장했죠? 이제 모세가 어떠한 삶을 사는지 우리 친구들 오늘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쏙쏙쏙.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모세는 애굽 나라 공주의 아들로 성장했어요. 그리고 모세는 애굽 나라 공주 말고도 자신의 주변에 엄마가 함께 계셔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모세는 애굽 나라 사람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것을 가르침을 받았어요. 어느 날 길을 걷다가 자신의 민족인 이스라엘 백성이 관리장인 이집트 사람이 심하게 때리고 있음을 봤어요. 모세는 그 순간 마음속에서 심장이 쿵쾅쿵쾅 뛰기 시작하고 화가 났어요. 누굴 때리는 거야? 화를 감출 수 없었던 모세는 주위를 둘러보고 아무도 없는 것을 본 다음에 어떤 행동을 했을까요?
온 힘을 다해 애굽 나라 관리장을 때렸어요. 왜 이토록 괴롭히고 때리는 거야? 도대체 뭘 잘못했다고? 그러면서 모세는 힘을 주체하지 못하고 결국 애굽 나라 관리장을 죽이고 말았어요. 두려워, 두려웠던 모세는 모래 속에 시체를 묻어두고 그 자리에서 도망쳤어요. 이 사실을 이스라엘 사람뿐 아니라 애굽 나라 왕도 알게 되어 모세를 죽이려고 했어요. 모세는 애굽 왕이 두려워 미디안 땅으로 도망쳤어요. 모세는 미디안 땅으로 도망쳐서 한 우물가에 앉아 있었어요. 그리고 자신이 누렸던 모든 것을 생각했어요. 그리고 지금 아무것도 없는 자신을 보고 슬펐어요. 모세는 미디안 땅에서 십보라는 여자를 만나 결혼하게 되고 양치는 자가 되었어요. 모세는 왕자로서 배웠던 모든 것은 다 필요가 없었어요. 모세는 미디안 땅에서 양치는 일만 사십 년 동안 했어요. 모세는 팔십 세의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모세가 떠난 애굽 나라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욱더 괴롭히고 힘든 일만 시키고 먹을 것도 많이 주지 않고 쉬지 않고 계속 일만 시켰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더욱더 간절히 기도하며 외쳤어요. 하나님, 우리를 구하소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시기 위해 드디어 일하기 시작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모세는 사십 년 동안 왕자의 삶을 살았어요. 그리고 또 사십 년 동안 광야라는 곳에서 양치는 일만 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많은 일들을 경험하게 하셨어요. 때가 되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이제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내가 감사와 기쁨이 언제나 넘쳤으면 좋겠어요.
불평과 불만보다는 기쁨과 감사가 넘치고 힘들 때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고백하는 우리 멋지고 귀한 유치부 아동부가 되길 바래요. 그리고요, 항상 기도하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 소리에 응답하시고 일하셔요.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멋지고 귀한 아동부 유치부가 되길 바랍니다. 자, 우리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함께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모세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듣는 모든 아이들 마음 가운데에 불평과 불만보다는 감사와 기쁨이 넘치게 해주시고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멋지고 귀한 유치부 아동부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우리 주 나사렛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